안녕하세요. 성과사랑은하나다. 보물단지, 자손단지 이야기, 보지자지 이야기의 약자 성교육 보자기입니다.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성교육은 가치와 리얼함이 함께 가야 합니다. 오늘은 양성평등이란 주제로 이야기해 볼 텐데요. 양성평등이란 단어랑 성평등이란 단어 요즘 많이 혼합해서 쓰고 있는데요. 우선은 2015년 7월 1일에 양성평등 기본법이 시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그 부분을 생각해서 양성평등이라는 용어로 통일해서 오늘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법이 여성과 남성이 모든 영역에서 평등하고 책임과 권리를 공유하는 실질적 양성평등 사회의 실현을 위해서 기존의 여성발전기본법이라는 법이 있었어요. 그 법을 양성평등 기본법이라고 바꿔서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보면 딱딱한 내용일 수 있는 또 이 내용을 또 우리가 또 다른 관점으로 정말 실생활에 어떻게 생각하고 적용하면 좋을지 오늘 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평등, 평등하다라는 말에서 뭐가 느껴지시나요? 평등하지 않다 라는 단어는 어떤 느낌이세요? 저는 억울함이라는 단어가 생각납니다. 억울함이 없어야겠죠? 양성평등이란 말이 계속 어때요? 계속해서 나오는 이유가 현실적으로 남녀차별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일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역사적으로 여성에게 참정권이 인정된 게 뉴질랜드가 최초였어요. 1893년, 미국이 1920년, 불과 100년 정도 된 거죠. 우리나라는 그보다 좀 늦었죠. 1948년으로 역사적으로 여성에게 부여되었던 권리가 남성에 비교했을 때 큰 차별을 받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평등을 위해 여성 신장을 강조하다 보니까 요즘은 어때요? 남성들이 역차별을 받고 있다라는 생각이 커져서 사실 어느 정도 부작용도 꽤 나타나고 있는 실정이에요. 그 마음, 우리가 마음을 읽어야겠죠. 그 마음 속에는 역시 그 전에 여성들이 느꼈던 뭔가 억울하다, 피해를 받았다라는 감정이 가장 짙게 깔려 있습니다. 사실 저희 집에서도 일어나고 있어요. 저희 남편만 해도 큰 건물에 쇼핑센터에 가면은 여성 전용 주차장이 있잖아요. 핑크색으로. 굉장히 뭔가 억울해했던 기억이 납니다. 일반 주차 공간은 꽉 차 있고 여성 전용 주차장은 좀 공간이 있고 비어 있는데 그 공간이 자기를 위한 곳은 아니라는 거죠. 제가 생각해도 충분히 그렇게 느낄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이제 외국 뉴스에서 한국에서만 유일하게 있는 게 바로 여성 전용 주차장이라 그래요. 그래서 그 여성 앵커가 하는 말이 여성 전용 주차장이란 말 자체가 여성이 뭔가 운전이나 이런 능력이 있어서 굉장히 부족하다는 걸 인정하는 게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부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 요즘 이런 상황 속에서 많은 남성들이 어때요? 여가부를 이야기할 때, 여성가족부죠? 이야기할 때 목에 막 피를 토하면서 막 흥분하면서 되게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들도 많이 봤습니다. 중요한 건 더 이상 억울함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양성평등의 모습을 모델로 삼고 가야 할까에 대한 의문에서부터 시작을 해야겠죠. 네, 양성평등에 대한 정의를 간단히 볼게요. 사람이 살아가는 모든 영역에서 남자와 여자를 서로 차별하지 않고 동등하게 대우하여 똑같은 참여의 기회를 주고 똑같은 권리와 이익을 누릴 수 있는 것이다 라는 백과사전의 정의가 있습니다. 남성연대에서 하는 얘기가 기생충 같은 페미니즘을 없애야 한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만큼 마음속에 뭔가 응어리진 게 있다는 거죠. 안타깝게도. 사실 어느 조직이나 갖고 있는 문제점을 남성과 여성이라는 편을 갈라놓고 갈등을 조장하고 있는 이런 분위기, 정말 안타까울 뿐입니다. 서로 뺏고 빼앗긴다는 느낌, 남성과 여성이 어떻게 온전하게 서로를 이해하고 화합하는 모습이 되겠어요? 이런 느낌으로. 마치 제로섬 게임처럼 네가 가지면 내가 못 갖고 내가 가지면 너는 못 갖는다. 이런 식의 서로 헐뜯기, 자기 밥그릇 뭔가 지키려는 이런 모습, 뭔가 참 슬픈 모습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양성평등에 대해서 강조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양성평등 사진전이라든지 글짓기라든지 이런 활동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2006년 양성평등 사진전의 작품을 한번 보도록 생각할 텐데요. 어떤 사진들이 있었냐면 이제 사진 속에 막 힘센 여자, 그에 반해 꽃을 들고 있는 섬세한 남자, 또 집안일을 하는 남자와 사회 생활을 하는 여자, 여기까지 괜찮죠? 또 한편에는 임신한 남자와 군대 가는 여자의 사진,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우리가 양성평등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겠어요. 자, 힘센 여자나 섬세한 남자 이런 것들은 개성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군대 가는 여성과 임신하는 남성, 약간 좀 이상하죠. 조금은 고민을 해봐야 될 문제예요. 이 문제는 남성들이 가장 억울하게 느끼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지 끊임없이 고민해 봐야겠죠. 여자는 임신을 하잖아. 남자들은 그럼 너도 군대 가라. 여자들은 그럼 널 임신을 해라. 이런 식의 싸움, 공방은 아니겠죠. 자, 이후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 나누고 있고요. 먼저 우리가 다르다 틀리다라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알아볼게요. 우리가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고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지만 항상 잘못 사용하는 부분이죠. 양성평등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가장 먼저 짚고 가야 하는 부분이에요. 자, 이 개념을 정리하겠습니다. 남성과 여성의 차이를 어떻게 볼 것인가입니다. 그래서 반대 의미를 알아보면 더 쉽게 알 수가 있어요. 다르다의 반대말이 뭐죠? 같다죠. 틀리다의 반대말이 뭐죠? 맞다예요.
틀리다는 것을 옳다 그르다, 정답이 정해져 있는데 그것이 아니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남녀가 너 틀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나요? 잘못 사용한 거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나 특징은 다르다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남성과 여성은 틀리다 맞다의 사이가 아니라 서로 다른 개성을 가진 사이입니다. 인정을 해야겠습니다. 마치 예를 들자면 퍼즐이에요. 퍼즐의 모양이 다 제각각이죠. 다르지만 우리가 맞는 부분들을 찾아서 맞췄을 때 하나의 완벽한 작품이 만들어지듯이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퍼즐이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제 위치를 찾기가 쉬울까요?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우리가 서로 다른 개성이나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때요? 서로 다른 곳에서 서로 다른 능력을 보이면서 서로 보완이 되는 관계 속에서 더 건강한 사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다름을 통해서 우리가 조화와 균형을 이뤄간다는 것. 그래서 멋진 사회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성차별적 고정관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요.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되는 게 바로 알아야 돼요. 그래서 고정관념에 대한 재해석으로 오해를 먼저 좀 풀어가야겠죠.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것들 어떤 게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뭐 여자는 이렇다, 남자는 이렇다 하는 말들 중에 대표적인 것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선 우리가 뭐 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성폭력의 원인으로 생각하는 성차별적인 고정관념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뭐가 있나요? 남성은 선천적으로 성욕을 억제하기 힘들다. 아니죠. 중요한 것은 남성과 여성 모두 성욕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 욕구를 자제할 수 있는 자제력이 또 있습니다. 이걸 당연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성범죄자가 되는 게 아니라 성욕을 잘 조절하죠. 그렇지 못한 사람들, 몇몇 사람들로 인해서 성범죄가 일어나고 있고요. 근데 여성은 물론 남성들도 가끔 남성의 성욕이 당연한 것이고 여기까지는 좋아요. 당연해요. 그런데 그 성욕을 어떻게든 해소해야 하기 때문에 성욕은 컨트롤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배우자에게서 만족하지 못하면 성욕을 뭐 성매매 여성과 푸는 것에 대해서 그럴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또 요즘 어떤 사람들은 중년의 남성과 여성이 가정이 있어도 애인을 갖는 것, 뭐 그럴 수도 있다 라고 여기기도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갈수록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에 대해서 질문이 필요해요. 정말 맞는 걸까? 라는. 자, 성욕 당연히 있습니다. 조절 당연히 할 수 있어요. 우리. 대부분의 남성들이 범죄자가 아닌 이유가 바로 그 조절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잘하고 있기 때문이죠. 안 되지만 성매매나 외도에 대해서 각자가 다른 기준을 갖고 다른 모습으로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기준을 우리가 점점 확실히 잡는다면 더 잘 지키고 더 나은 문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뭐가 있나요? 다음 편견은 자, 고정관념. 여성의 no는 yes다 라는 말 또 들어봤죠. 이 부분은 여성과 남성 모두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저도 여성의 한 사람으로서 남성들이 매우 힘들어하는 <laughs> 부분일 거라고 공감을 하는 게 뭐냐면 일상의 연애 관계에서 어떤가요? 여성은 실제로 원하는 것과 반대로 상대방에게 이야기하는 경우 있습니다. 그래서 개그 프로에서도 남녀의 차이를 이야기하는 코너들 짜서 보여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여자가 눈물을 흘리면서 그때 가버려라고 했던 말은 사실 가지 마라는 뜻이었어. 이 바보야. 내 마음도 몰라주고 막 울어. 이게 뭐예요? 진짜 어쩌라고. 남자분들 진짜 힘드실 것 같아요. 우리 진지한 상황에서는 돌려 이야기하지 맙시다. 그렇다고 감정대로 막말하자는 게 아니라 어때요? 실제로 내 마음의 진심을 이야기할 때는 사실 직선적으로 얘기하는 게 훨씬 나은 방법이에요. 그래야 남녀 사이에 오해가 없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성폭력이 일어날 때도 가해자, 성폭력을 가해한 친구들이 보면은 아, 뭐 싫다고 얘기 안 했어요. 아, 싫다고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게 싫다는 뜻인지 잘 몰랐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 많아요. 그래서 여성이 정확하게 no라고 얘기했을 때 그게 진짜 no라는 거. 여기서 또 우리가 한 부분 잊지 말아야 할 부분이요. 이런 남녀 관계에서 심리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약자의 입장에 있는 경우, 상하관계나 생계가 걸려있는 관계, no를 no라고 이야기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부분도 분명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no가 진짜 no가 되고 yes가 진짜 yes가 되는 날까지 우리가 예민하게 촉을 세우고 이 사회의 잘못된 구조들을 고쳐나가야겠죠. 네, 다음으로 고정관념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관념. 여성의 야한 옷차림이 성폭력의 원인이 된다. 이 부분 좀 갸웃하시죠? 남자분들은 좀 이해가 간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여자분들은 절대 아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이 말을 하면은 여성분들도 이렇게 피를 토하면서 <laughs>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무리 여자가 옷을 다 벗고 다녀도 성폭력이 일어나는 거 당연히 안 되죠. 맞아요. 그런 세상이 제가 원하는 세상이기도 해요. 각자가 자신의 행동에 책임지는 것, 당연한 사회가 이상적인 사회겠죠. 하지만 아직은 우리 사회가 성에 대해서 굉장히 미성숙한 부분이 많다는 거 인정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서로 고려해야겠죠. 단편적으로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검거된 아동 범죄자, 성범죄자 20명 중에 16명이 노인이었다. 노인 성범죄자가 증가하고 있다. 이런 뭐 단편적인 기사도 있었는데요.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하면 성폭력 가해자가 대부분이 남성이라는 것, 성적 욕구에 있어서 남성과 여성은 분명히 차이가 있다는 거 먼저 인정해야 돼요. 대부분 일반적인 남성들이 그 욕구를 조절하지만 몇몇 욕구를 조절해야 하는 이유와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사회에 존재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조심해야겠죠. 주의를 기울여야겠죠. 노인 성범죄자, 나이가 많은 성범죄자의 경우 어때요? 어린아이가 성적으로 뭐 노출을 한다던가 그런 것도 아닌데 어때요? 그런 욕구를 범죄로 표출을 하죠. 그래서 나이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것도 성적 욕구에 대한 올바른 이해, 해소, 조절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해요. 우리가 그런 것을 해소하는 방법을 제대로 교육하지 못하고 있는 사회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성폭력 가해자가 있는 사회라면 내가 피해자가 되지 않도록 분명히 노력이 필요하겠죠. 이건 또 표현의 자유와는 다른 문제입니다. 앞에서 얘기했듯이 10대 남자아이들, 특히 또래 여자아이가 스키니진 입은 것만 봐도 뭔가 자극이 온대요. 그런 남성들을 변태라고 치부하는 게 아니라 남성과 여성 분명히 욕구가 다릅니다. 그 부분을 인정하고 시작해야 돼요. 야한 옷차림이 성폭력의 결정적인 원인이 되는 건 아니에요. 전적으로 가해자의 충동 조절력이 가장 큰 문제죠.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거는 야한 옷차림이 성적으로 자기 조절력이 미숙한 사람들에게 자극이 될 수도 있다는 부분이에요. 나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인정하고 고려해 봐야겠죠. 옷을 내 맘대로 자유롭게 입어도 불안하지 않는 그날을 위해서 우리가 바꿔가야겠어요. 뭐 외국에 가면 누드비치도 있잖아요. 거기서 뭐 성폭력 범죄 일어나지 않거든요. 자, 그런 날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겠죠. 자, 또 어떤 부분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 못하죠? 이거는 성적인 부분이라기보다 우리 문화, 사회 문화 속에서 우리가 남녀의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차이를 두고 있는 거 뭐예요? 남자가 왜 울어? 남자가 울면 안 되지. 아, 이 부분 나는 정말 가슴 아픈 일인 것 같아요. 남자도 슬프면 울어야 되잖아요. 운다는 부분 어때요? 감정적인 해소를 굉장히 많이 가져오거든요. 또 여자가 뭐 조신하지 못하게, 여자가 왜 그래? 뭐 이런 식의 생물학적 차이가 아닌 사회적, 문화적 이유로 억압당하는 것들. 남자답다, 여자답다라고 생각하는 고정관념들로 인해서 억압받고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남성들 특히 감정을 억압하는 부분들이 많은데요. 사람이라면 느껴야 하는 감정 중에 슬픔을 표현하면 안 되는 환경에서 자랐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 아실 거예요. 실컷 울어버리면 해소되는 감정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된대요. 남성들은 여러모로 표현의 자유를 잃어버렸습니다. 스트레스가 더 쌓이는 경향이 있을 수 있다는 거 당연하겠죠. 대화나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부분도 남자가 말이 너무 많으면 안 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더 큰 오해를 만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소통의 장애가 되고 이런 고정관념들을 하나씩 벗겨가는 작업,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양성평등을 위해서 꼭 필요한 작업이 되겠습니다. 자, 저도 여성이라는 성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남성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는 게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인정해야 돼요. 내가 모르는 부분이 있다는 거. 그래서 여성은 남성에 대해, 남성은 여성에 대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자, 아래 사이트 보시면은 이제 링크로 걸어 놓을 텐데요. 성평등연대 사이트입니다. 동영상을 보면 여성가족부를 굉장히 디스, 욕하는 내용도 많아요. 남성들이 여가부에 대해 적대적인 감정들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 여성의 입장에서도 한번 비판적으로 참고해야겠어요. 남성이 억울한 부분이 뭐가 있는지, 우리가 서로 어떤 부분을 고려해야 될지 말입니다.